안녕하세요. 로렌 원장 이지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얼굴 비대칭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진료를 보다 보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제 얼굴은 양쪽이 서로 달라요, 양쪽이 비대칭이에요, 양쪽이 짝짝이에요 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사람의 얼굴은 양쪽이 똑같을 수가 없어요. 근본적으로 양쪽이 다른데 왜 양쪽이 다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이번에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사람의 얼굴은 골격, 지방, 근육, 피부 이렇게 네 가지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여기에 몇 가지 더 추가적인 요소가 있는데 대부분 90% 이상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처음에 우리 엄마 뱃속에서 발생을 할 때부터 조금 다르게 발생을 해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BBC 프로그램에서 방영했던 그 프로그램인데, 사람의 얼굴 자체에서 어떻게 보이는지를 보면 예쁜 조각상이 보이는데, 이 예쁜 조각상이 우리 엄마 뱃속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준 거거든요. 영상을 잠깐만 볼게요. 지금 이 영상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우리 엄마 뱃속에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이제 하나의 세포에서 점점 점점 태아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보면 눈, 그 다음에 콧구멍이 이렇게 보이고, 각각의 발생을 양쪽에서 발생을 해서 서로 융합되는 과정을 거쳐요. 각각의 부위별로 서로 나타나는 정도가 좀 다르거든요. 그거를 모식도로 표현해 준 겁니다. 점점 점점 갈수록 어딘가에서 바뀌고 붙여지고 내려오고 만들어지고, 그래서 이게 결국 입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게 우리 콧구멍이 만들어지는 거고, 양쪽 눈이 발생하고 있는 걸 보이실 거고요. 이마가 이렇게 보이시는 게 보여요. 그래서 우리 얼굴은 서로 반대가 되는, 그러니까 좌우가 서로 똑같지 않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우리 그 굉장히 유명한 사진인데, 트럭 운전사예요. 트럭 운전사인데 한쪽에 자외선을 너무 많이 쏘여서 그 부분에 피부 탄력 자체가 떨어져 있어요. 자외선이나 이런 여러 가지 외부 환경에 의해서 탄력이 떨어지면 지금 같은 비대칭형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피부만 틀려져도 이렇게 비대칭이 나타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사진은 우리 안면마비 환자들한테서 되게 유명한 사진인데, 왼쪽에 보이는 사진은 이 왼쪽 얼굴 자체가 힘이 완전히 떨어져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얼굴 근육이 힘이 없는 경우는 이렇게 무너지게 되거든요. 좌우의 얼굴 근육의 힘이 다르면 얼굴은 양쪽이 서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옆에 있는 오른쪽 그림은 한쪽에 있는 부분이 너무 과항진, 항진이 근육이 항진증이 돼가지고 근육이 너무 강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육이 강하게 수축을 해도 양쪽 서로 근육이 얼굴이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근육 자체가 좌우의 그 근육의 밸런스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마치 오른팔, 왼팔 근육 힘이 다른 것처럼 얼굴도 좌우 근육 힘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비대칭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우리 얼굴은 지방이 되는데, 이 지방이 하나의 덩어리로 이어지는 게 아니고 구역구역별로, 예를 들어서 앞볼 지방이 있고 불독 지방이 있고 팔자 엽살 지방이 있고 뭐 귀밑살, 이렇게 지방이 각각의 구역에 나눠져 있는데 그 구역의 지방들이 크기가 서로 좌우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나이가 드신 분들이 지방이 어떻게 변화되는 거를 보여주는 건데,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각각의 얼굴별로 부위별로 지방이 서로 다른데 그 지방이 서로 좌우가 다르게 분포돼요. 어떤 분들은 왼쪽에 불독살이 많으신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여기 팔자 옆살이 좀 많으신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서로 지방이 다르다 보니까 그 지방에 의해서 나타나는 얼굴이 비대칭이 나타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골격의 문제입니다. 얼굴의 두개골에서 보면 좌우의 광대뼈의 높이가 서로 다를 수 있고요. 크기도 다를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사각턱뼈, 우리 아래턱뼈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래턱뼈도 양쪽이 서로 똑같은 분은 한 분도 안 계세요. 실은 간과하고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인데 우리 두개골이라고 하는 거는 경추, 그 다음에 요추 이런 척추뼈 위에 얹혀져 있는 거예요. 이게 얹혀져 있다 보니까 고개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거든요. 이 추에 있는 척추뼈의 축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고개 두개골은 계속해서 움직이는데 이런 자세가 잘못되어 있을 때 좌우가 비대칭이 보여요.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이게 많거든요. 좌우의 얼굴 크기는 좌우의 얼굴의 대칭성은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데 자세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얼굴이 삐뚤어져 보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목과 허리, 그 다음에 등 쪽에 있는 이 척추 라인을 꼿꼿하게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얼굴을 잡았을 때 대칭성이 좀 더 잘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런 비대칭성을 다 교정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데 대부분의 우리 비대칭성이 얼마큼 있는지를 먼저 평가를 하게 됩니다. 정밀 검사를 하기 위해서는 뭐 CT나 이런 것들도 필요하지만 러프하게 양쪽 얼굴을 스캔을 해서 좌우의 비대칭성을 체크하는데 이게 교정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정상 범위 내에 있는 것인지를 먼저 판단하고 항상 시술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얼굴 비대칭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너무 비대칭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얼굴은 양쪽이 똑같을 수 없어요. 지금까지 로렌 원장 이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